김치냉장고 렌탈을 고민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LG전자 제트 오공구 엠에이치에이치에프 이십삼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김치톡톡 오공오엘 크림 화이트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세련된 크림 화이트 컬러로 어느 주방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가족 모두의 건강을 챙기기에 딱입니다. 최신 기술이 적용된 김치톡톡 시스템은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여 김치의 맛과 신선도를 오래도록 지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공간 활용도 뛰어나 주방을 더욱 멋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김치냉장고 렌탈을 고려하신다면 이 제품으로 집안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